우리 찬송가 삼백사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어 버렸네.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 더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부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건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역대상 십삼 장 되겠습니다. 역대상 십삼 장 우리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십삼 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럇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십사.
예, 오늘 십삼 장 다윗이 그 헤브론에서 왕이 된 뒤에 하나님의 궤를 실로로 안치하는 그러한 운송 작전을 피게 됩니다. 어, 블레셋에 의해서 하나님의 법궤가 유린당한 적이 있죠. 엘리 제사장 때 블레셋의 침공으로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온 법궤가 방치된 지 한 세기 정도 지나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사울 왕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울 왕 정부가 하나님을 등한히 여겼다는 단적인 증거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때문에 사람들이 그, 그 법궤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그랬어요. 여기 삼 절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의 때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사울이 재임 기간 동안에 여전히 법궤가 방치된 상태로 있었던 거예요. 그것은 그 그들의 영적 그 수준, 영적 상태를 가름할 수 있는 좋은 시금석이 되는 겁니다. 여호와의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궤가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궤를 찾지도 않았던 것이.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되자마자 한 사업이 첫 번째 프로젝트가 궤를 옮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의 시대에 그들의 영적 상태를 엿볼 수 있는 대목이 아닐 수 없어요. 하나님 제일주의, 하나님 중심주의, 하나님 아니면은 우리가 살 수 없다는 그러한 신앙의 발로에서 이런 프로젝트가 단행이 되게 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입장에서는 정말 칭찬할 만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칭찬할 만한 일을, 프로젝트를 거행하는 다윗을 하나님이 중단시키게 됩니다. 웃사가 그 법궤를 만짐으로 급살당하는 그 비극이 발생해서 부득불 운송작전을 중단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법궤 작전을 싫어하셨냐, 반대하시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아닌 걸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겠다고 하는 그러한 차원에서 법궤 운송작전을 펼치는데 하나님이 마다할 이유가 없어요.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하나님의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율법에 맞는, 하나님의 가르침에 맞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좋은 의도로 시작하지만, 일을 하지만 그 모든 과정, 절차, 방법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합당한 그러한 일이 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의도는 좋았지만 방법에 있어서 잘못했던 거예요. 왜 그러냐? 율법, 율례를 따르지 않았던 거예요. 절대로 법궤는 짐승의 수레에 의해서 끌고 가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 이스라엘, 공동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신앙에 대해서 어, 나태하고 너무 어, 동떨어진 삶을 살다 보니 이런 일을 함에 있어서 율법대로 하지 않고 그냥 에, 사람의 소견대로 그렇게 했던 거예요. 여기 십삼 장 일 절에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아, 법궤를 옮기, 옮기는 것에 대해서 의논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이것을 좋게 여겨서 의논 끝에 모두 찬성하고 좋겠다 싶어서 이 프로젝트를 거행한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 방법에 대해서도 의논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다윗이 독단적으로 했다면은 이스라엘 공동체 영적 수준하고는 무관하게 뭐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해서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났다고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의논했다고 한 것으로 볼 때 이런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집단 전체가 오랫동안 하나님과의 신앙생활을, 신앙생활과의 단절이 있었던 거예요. 그, 그, 예, 그 힌트가 여러 곳에 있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어, 사무엘, 아니, 사울 시대 때는 하나님의 법궤가 여전히 그 어딥니까? 그 벧세메스에 머물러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법궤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은 사람들이 신앙 영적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나 다윗은 개인적인 신앙의 열정이 있어서 이런 일을 도모하고 백성들도 좋겠다 싶어서 동조를 했지만, 그동안 오랫동안 신앙생활의 단절이 하나님을 믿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그 실수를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법궤는 제사장이 메고 직접 법궤를 만지지 않고 거기다 채를 달아서 예, 그 줄을 달아가지고 그 채에다가 줄을 꼽아가지고 메고 그렇게 옮기도록 됐는데 그러지 않았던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신앙생활의 중요한 힌트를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기억이, 경험이 있지 않아요? 자식들은 부모님에게 한번 뭔가 큰 일을 하고 싶어서 큰 돈 들이거나 공을 엄청 들여서 부모님을 공경한다고 어떤 일을 했는데 부모는 그게 사실 썩 마음에 들지 않은 경우 있지 않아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그 행위, 드러나는 일을 로 하나님을 공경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절대적으로 중요한 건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부모와의 관계예요. 왜? 그 부모님의 의도가 뭔지, 부모님이 뭘 선호하는지, 작더라도 그럴 때 부모를 기쁘게 드리는 거예요. 아무리 큰 일이라도 일반적으로는 큰 일을 하지만 아무쪼록 여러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어야지, 정말 하나님의 관계가 온전해져야지 우리들의 헌신, 우리들의 수고가 이런 시행착오 없이 하나님 앞에 전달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신앙생활을 잘 못하던 사람이 어느 날 뜻한 바가 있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한 것이 오히려 하나님 마음에는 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켜서 하나님 뜻대로 신앙생활하는 훈련이 필요해요. 그러는 가운데서 특별한 하나님의 감동이 있어서 더 큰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그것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것이지. 의도는 좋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다윗의 이 의도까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건 아니에요. 이럴테면은 이제 앞으로 또 나오겠습니다만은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고 싶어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거절하셨어요. 이 저기 법궤 운송 작전을 거절하셨듯이 이 그 다윗의 성전 건축을 거절하셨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이 성전 건축의 프로젝트를 거절한 것이지 다윗을 거절한 것은 아닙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서 중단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거절을 당하였지만 그 다윗의 순수한 마음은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거절한 게 아닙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러고 나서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율례대로 법궤를 재운송하게 될 때 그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 법궤가 부득불 중단이 됐잖아요. 다윗이 훌륭한 점이 실패 관리를 잘했다는 제가 설교를 통해서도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럴 때 다윗은 깨끗하게 중단했어요. 밀어붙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법궤가 어디에 갔다 그랬어요? 오베데돔 집으로 어, 갔다 그랬어요. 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 오벳에돔은 이 그 누굽니까? 웃사는, 베레스 웃사는 법궤 때문에 급사를 당하는 불, 불행을 맞이했지만, 그러면은 이 법궤는 불행의 상징이냐? 그런 거 아니죠. 왜? 오베데돔 집은 수치를 맞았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베레스 웃사도 법궤를 만지지 말라 그랬는데 법궤를 만진 거예요. 의도는 좋았잖아요. 의도는. 하나님의 법궤가 넘어질까 봐, 깨질까 봐 붙잡았지만 자, 이러한 일들을 통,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건 하나님을 섬기더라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섬겨야 된다. 그저 열정만 가지고 내 좋은 의도만 가지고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것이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들의 신앙생활 한번 돌아보시면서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을 다하고 열정을 하고 헌신한다고 하지만 그 헌신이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잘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이 좋은 의도로 시작했지만 하나님이 그 다윗의 그 프로젝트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하나님을 위하는 좋은 의도로 가지고 일을 했더라도 그 과정까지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해야 됨을 보여주시는 교훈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단됐고 그래서 웃사도 하나님 급사를 맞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는 좋은 의도뿐만 아니라 방법까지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러한 신앙생활에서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립니다. 습관적으로 이렇게 눈을 뜨고 주님 앞에 나왔지만 오늘 하루도 우리가 새로운 한 날을 맞이하게 되었지만 우리가 자신이 있어서 깨어난 것이 아닙니다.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 능력, 제 힘 가지고는 오늘 하루도 능히 감당할 재간이 없습니다. 숙인 머리 들기 전에 하나님, 오늘도 넉넉히 이기는 독수리가 날개를 침과 같이 올라가는 축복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와 하루 종일 동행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